카르텔 길드 이름 의미를 좀 알 수 있을까요? 조금 상위 랭커로 알고 있는데. 예, 카르텔 이름 뜻은 마음 맞는 좋은 사람들끼리 같이 재밌게 해보자. 아, 카르텔이라는 단어가 그런 뜻을 갖고 있나요? <laughs> 근데 되게 뭔가 처음에는 이제 네이버님이랑 진범님이랑 저랑 이제 셋이서만 조금 소소하게 하려고 하다가 계속 늘어나네요. 아, 카르텔이 경제 용어.
이거 근데 예.
아, 제가 모르는 단어라 가지고. 아, 합병. 아, 합심해서 재밌게 놀자. 아, 근데 뭔가 카르텔이란 단어가 주는 그런 느낌이 되게 뭔가, 어, 멋있는 느낌이 그렇게 좀 있어가지고, 예, 저도 평소에 좀 궁금했었거든요. 근데, 또 한 가지가 있는 게 이제 나중에 또 드릴 질문 중에도 껴있기는 한데, 이제 독재 길드에서는 이제 티아라라는 길드가 있잖아요.
아, 예.
네, 근데 이제 제가 알기로 메인 라인에 있는 이제 왕관 길드가 있는데 그거는 의도해서 그렇게 만들어진 걸지.
근데 제가 알기로는 티아라가 좀 더 먼저 설립이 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 아, 그러면 이 부분은 조금 메인 분들한테 나중에 또 여쭤봐야겠네요. 왕,
아니, 그, 아마 왕관 길드가 오래되긴 오래됐을 거예요. 근데 이제 그 주인 자체가 좀 많이 바뀌어가지고, 알기로.
아, 진실전어머님이 물어보는 게 청산별곡 1등인가요? 이제 진범님한테 여쭤보는 것 같습니다.
아, 1대는 맞는데 혹시 뭐 저한테 은원 관계가 있으신지. 예, 예전에 예.
좀, 죄를 좀 지으셨나요?
아, 제가 아니고 약간 테스트할 때는 약간 좀 약간 기분 내키는 대로 살아가지고 예.
네. 막 사셨어요?
혹시 뭐 그런 거면은 제가 지금 이 자리를 빌어서 예, 죄송합니다. 제 어릴 때고요. 그 약간 치기가 많이 올라온 그때여서 예.
네.
그 약간 저 지금 예.
물어보신 분 닉네임이 진실 전어머거든요?
진실 전어머님 저 약간 닉부터 약간 조금 무섭고 제가 죄송합니다.
<laughs> 예, 진실을 조금, 예, 알고 싶습니다.
예. 예, 예. 제가 그 과거의 저는 예, 잊어주십시오.
예, 어떤, 예.
저는 새로 사람이 갱생이 돼서 새로운 사람이 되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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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 2의 인생을. 예.
누구나 또 이제 그런 시절이 있는 거 아니겠어요, 또.
예, 그럼요, 그럼요.
<laughs> 또.
예. <laughs>
아, 개웃기다.
예.
하고.
예, 저분 말씀을 안 하시는데 혹시 인게임에 들어오셔서 1대1을 남겨주시면 예.
네, 진실전어머님 이제, 네.
제가 자초지종을 한번 예, 좀 듣겠습니다.
예, 게임 들어오셔서 이제 검은 양복 진범님 이제 1대1 드리면 따로 사과를 드린다고 하시니까 혹시나 피해를 입으신 적이 있다면, 네, 한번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예, 저, 예, 뭐.
하고 또 이거랑 좀 <clears throat> 예, 본의 아니게 조금 연결이 된 질문인데
그, 예, 아, 저, 예, 예.
네네.
독재가 조금 이제 그런 이제 어쨌든 뭐랄까 선입견이랄까 좀 그런 게 어느 정도 있는 것 같은데 유저들을 뭐 괴롭힌다 뭐 이런 여론과 함께 뭐 좋지 않은 인식이 다소 있는 것 같다고 제가 이제 생각을 했었는데요.
네. 아, 예. 아,
이제 그거 네네네.
이거는 저희 세 명 다 한 명씩 그 생각을 좀 얘기해도 될까요?
어, 그럼요, 그럼요. 네.
이거 좀, 예, 예, 약간 개개인마다 좀 가치관이 다를 수가 있어가지고.
아, 네네네네네. 이거 되게 궁금해가지고, 네.
예. 아, 그러니까 저도 독재 들어온 지 이제 한 1년 정도 됐는데,
이제 말씀 주시는 게 이제 진범님 먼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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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1년 정도 됐는데, 사실 저도 이제 독재 들어오기 전에 독재랑 잠깐 싸웠었어요.
아, 어, 네.
예, 그 현승 형이 말했던 그 전 길마랑 좀 약간 좀 트러블이 있어갖고 싸운 상태였다가, 예, 잘 풀게 되면서 들어오게 됐는데, 예, 막상 들어오고 나니까,
아, 네. 아, 네.
적어도 제 주변에는 초보라고 괴롭고 괄시하는 사람은 없었거든요. 근데 이게 워낙 길드가 크고 라인이 많다 보니까 일일이 한 명 한 명 다 알지는 못한단 말이에요.
네네. 네네네네.
예, 근데 한 명 한 명 그렇게 누가 어디서 나쁜지, 그러니까 다수가 좀 모이면 어딜 가든 나쁜 사람이 있고 좋은 사람이 있고 이상한 사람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적어도 아직까지 제 시선에서는 그런 사람들이 보이지 않아서 조금, 예, 근데 이제 만약 좀 너무 과하게 말도 안 되는 이유로 그런 걸 당했다고 하면 뭐 여기 있는 사람들 중 아무한테나 얘기를 한번 그러니까 한 번도 일렌하면서 뭐 그런 얘기가 흘러 들어온 적이 없었거든요.
그쵸, 그쵸. 예. 아, 아, 네. 네. 네.
물론 제가 그런, 예, 뭐 길드의 그런 위치가 아니기도 하긴 한데 뭐, 예, 뭐 현승 형한테나 뭐 이렇게 뭐 그런 얘기가 들어왔다 그런 거를 얘기를 들은 적이 없어갖고 지금 계속 저기 바옥가정이라고 지금 들어오는 저 사람이 지금 저 길드 아마 사람으로 지금 겜방 제가 초대하는 게 아니고 지금 버그로 계속 들어오는데
아, 네네. 아, 아, 버그로 <laughs> 들어온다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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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버그로 계속 들어오는 거예요. 예.
와, 어떻게 저러지? 와, 신기하다.
예.
아, 진짜 별게 다 있구나.
그런데 예, 뭐 저런 거만 봐도 이제 수준이 보이지 않나.
예. 네네.
저는 그냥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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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제 조금 제가 이해를 잘 했는지 여쭤보면은 이제 <clears throat> 아무래도 인원이 좀 많다 보니 이제 몇몇 인원들이 이제 저지른 그런 일들에 대해서 독재 인원 전체가 이렇게 그런 이미지가 만들어진 게 없지 않아 있는 부분도 있는 것 같다.
네.
뭐 이런 느낌.
그 소수 때문에 어느 단체든 소수 때문에 단체가 욕먹는 상황은 굉장히 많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소수. 예. 아, 네네네네.
예, 근데 저희가 사실상 길드집에서 모르는 분들이나 1렙 캐릭터가 들어오면은 죽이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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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그쵸.
예, 근데 그거는 그 저희도 이제 길드가 워낙 크다 보니까
네.
길드 안에서의 얘기가 밖에서 새어도는 상황이 좀 많아서 그런 걸 약간 미연에 방지 차원에서 약간 그런 행동을 악감정 때문에 하는 게 아니고요, 사실상.
아, 아, 아,
예.
네. 아, 아,
예. 저는 예 제 개인적인 생각은 이래요. 그 나머지 두 분의 생각은 어떤지 잘 모르겠네요, 저는.
아.
예.
뭔가 되게 이해될 것 같은 게 <clears throat> 저도 이제 예를 들면 저희끼리만의 얘기를 하고 있는 그런 도중일 수도 있는데 뭐 다른 사람들이 와가지고 이제 뭐 엿듣는 것처럼 이렇게 느껴질 수 그런 상황들이 이제 예, 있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
예. 네네네.
저도 가끔 알로 가면은 이제 남구로님이 막 때려서 막 성당 보내고 그러시거든요. 혹시 그 남구로님 여기 혹시 보시고 계실지 모르겠지만 이 디스코드 한번 못 들어오시려나?
어. 셋이 예 얘기하고 너무 이게 인터뷰가 산으로 갈까 봐.
네.
예. <laughs> 예.
네, 알겠습니다. 간단하게.
예.
알겠습니다.
예예. 예.
그러면은 네이버님한테 좀 여쭤볼까요?
네. 그냥 순서대로 다 얘기해 봐도
아, 근데 뭐 저도 근데 뭐 그렇게 뭐 깨끗하게 게임한다 뭐 이런 그 생각을 한 적이 잘 없어가지고.
네.
근데 이제 저도 저는 이제 웬만하면 이제 게임이니까 게임적인 내용만 이야기하지 뭐 현실 이야기는 잘 안 하거든요.
아, 네.
근데 이제 그렇죠.
아, 그럼요, 그럼요. 네네.
근데 이제 웬만하면 이제 근데 현실 이야기 가져오는 사람이 워낙 많아가지고 근데 그런 거 보면은 이제 제가 그래도 이제 나이가 좀 먹었으니까 좀 웃기죠.
네네.
그런 이야기 들으면 이제 별거 아닌 거 도발하는 사람도 많고 근데 실제로 이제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아, 아, 그쵸, 그쵸. 어,
근데 뭐 실제로 하여튼 뭐 웃긴 사람이 많아가지고 그냥 저는 어쨌든 그러니까 끊겼다고 보는데 네, 별로 신경을 저는 안 쓰는 편이에요.
네,
그런 거 그냥 그러려니 하거나 뭐 저도 이제 게임을 싸움을 하거나 아니면 어디 가가지고 이제 입 털면서 게임 하니까 누가 저를 욕해도 아, 내가 했기 때문에 저 정도는 저도 받아들일 수 있다.
네. 음, 네.
예.
아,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왜냐면 제가 뭐 했기 때문에 상대방도 이제 저한테 이제 그런 거기 때문에 예.
아, 아,
저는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는 신경 잘 안 쓰고 뭐 길드집이나 이런 데서는 그냥 어쨌든 PK 장소가 마땅하지 않으니까 PK 집에서는 이제 모르는 사람들은 이제 다 싸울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아, 되게 이런 얘기들 이렇게 해주시는 게 되게, 저는 되게 막, <laughs> 이렇게 이제 막, 또 디스코드로 듣는 게 신기해가지고, 지금도 뭔가, 막 말 정리가 좀 잘 안 되고 그러는데, 아, 7달러?
그리고 네, 7달러 온 것 같아요.
7달러? 아, 감사합니다. 7달러, 아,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저희 독재님들 좀 보고 있으면 좀 풍 좀 어떻게 좀 예.
아, 예, 예. 아, 그러지 마세요, 제발.
아, 없는 걸로.
갑자기, 아유, 가시방석처럼 왜 그러세요, 또.
예. "효영아 한번 따봐라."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예예예 예.
저희가 말을 하는 동안에 채팅창에 조금 밀려 있는 것들이 있는데, 좀 독재님들이 이제 생각하시는 세쇼마루란. 네.
아 강적이죠.
네?
강적이요.
강적이요? <laughs> 어떤 의미로 강적이라고 하시는 건지.
예. 저 개인적인 주관이고요. 이게 예.
아, 네네네.
아주 강력한 사람입니다, 그 사람.
아, 강력한 사람이다.
그 죽이기만 하면 죽이면 되는데 이 새끼가 자꾸 리무브를 해갖고 옷을 벗겨요.
네. 아, 네. 네.
아주 귀찮아 죽겠어 아주.
아, 리무브 아머. 아, 리무브.
예, 그 저는 개인적으로 다른 적들보다 샛쇼마루가 제일 무섭습니다.
아, <laughs>
예, 그러기엔 약해 빠졌죠 사실. 예, 예, 네, 예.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약하고 그게. 아니,
사실 저는 제일 무서운 게 귀찮은 사람이거든요.
네. 네네네.
아주 끈질긴 분이에요, 그분은.
끈질긴. 네. 네. 아, <laughs> 아, 저도 진짜 샛쇼마루님 보면서 되게 일랜시아 하면서 되게 많이 웃었던 기억이 있는데, 아, 오늘 좀 샛쇼마루님도 같이 참여했으면 뭔가 더, 오, 다음에 한번 샛쇼마루님이랑도 조금 이런 자리가 있으면은, 한번 자리를 한번 마련해 보겠습니다.
예, 예, 예.
샛쇼마루님이 참여 의사가 조금 있으시다면은 한번 여쭤봐야겠네요.
근데 그분이 아니고 저희 참여 의사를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 <laughs> 그게 아니라, 아니, 아니, 샛쇼마루님이랑 이제 따로, 따로.
예. 저희는 예.
별개로 한번 하고, 이제 괜찮으시다고 하면은 또 이제 독지신님들이랑 또 같이.
아, 아, 예, 예, 예. 그러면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아, 어제도, 의사는 이제 중요하니까요. 각자의 의사는.
아, 그.